안녕하십니까. 닥터영의 왕초보 육아일기입니다. 이번 편은 토닥토닥입니다. 토닥토닥, 제목이 토닥토닥인데, 며칠 전에 우리 주말에 가족들끼리 다 모여서 밖에는 요즘 코로나로 좀 시끌시끌하니까 집에서 감기라는 영화를 다운받아봤습니다. 감기. 감기. 되게 impressive한 영화였는데, 그 옛날에 어떻게 이렇게까지 리얼하게 상황을 예상했을까 할 정도로 되게 잘 만든 영화였습니다. 보고 지금 기억도 안 나는데 어떤 이유로 제가 굉장히 이제 화가 났었던 상황이 되었습니다. 뭐 때문에 화가 났는데 지금 생각하면 기억이 안 나는 걸로 봐서 굉장히 사소한 걸로 좀 어이없이 화를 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기분이 안 좋게 씩씩거리고 있었는데 우리 첫째 현재가 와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여기 허벅지를 이렇게 손으로 토닥토닥 톡톡톡톡 쳐주는 겁니다. 정확히는 약 1cm 정도 떨어진 상황에서 손에 힘을 빼고 손을 톡톡톡톡톡톡 이렇게 두드려주는 겁니다. 그랬더니 순간 굉장히 기분이 어쨌든 굉장히 나빠서 씩씩거리고 있었는데 마음이 약간 차분해지면서 조금 안정적인 어떤 무드로 바뀌면서 기분이 이렇게 좋아지는 겁니다. 좋아지면서 아주 평온한 느낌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를 보니까 지그시 저를 바라보면서 괜찮다는 눈으로 토닥토닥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야, 현재야, 갑자기 마음이 억수로 편해진다 이러니까 일부러 그렇게 해주려고 하고 있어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법이 정말 좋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되게 남자들이 조금 그런 성향이 있을 것 같은데 한 번씩 버럭하는 어떤 좀 나쁜 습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며칠 전인데 기억도 안 나는 걸 보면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럴 때마다 좀 씩씩거릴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계속 지켜봤던 우리 속 깊은 첫째가 요거를 해줘야겠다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딱 방법은 약간 1cm 정도 손을 띄워서 힘을 빼고 톡톡톡톡 해주면 약간 따뜻한 느낌도 들고 리듬감에 의해서 마음도 안정화되고 뭔가 나를 이렇게 위해준다, 누가 나를 위로해준다, 또는 누가 나와 함께 공감해준다는 느낌이 듭니다. 굉장히 마음이 편해지고 좋고, 그날 요 그림에는 없는데 우리 와이프도 같이 붙어가지고 토닥토닥 톡톡톡톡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두 배로 이제 마음이 평온이 빨리 찾아와서, 이게 굉장히 굉장히 단순하고 별건 아니지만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현재랑 이제 야 이거 이름을 뭐로 지었고 굉장히 좋은 방법 같아 해서 일단 요 부위를 대퇴부를 치는 거거든요. 대퇴부. 이렇게 대퇴부를 대퇴 손으로 치니까 수 치다 타 대퇴수타법이라는 방법을 이름을 좀 말도 안 되게 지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 만든 것은 이 혼자만 알고 있기에 너무 좋은 방법이라서 혹시나 여러분들 그런 분들 거의 없겠지만 저같이 약간 이렇게 다혈질이거나 한 번씩 버럭하는 사람이 있는 집의 분들은 누군가 막 그렇게 한다 이러면 옆에 가서 아무 말 없이 지그시 바라봐 주면서 톡톡톡톡톡톡 두드려주면 금방 이제 안정화되고 모든 것이 평화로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편은 토닥토닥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까지 닥터영의 왕초보 육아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